윤석열 대통령이 오는 7일 오전 10시 대국민 기자회견을 한다고 대통령실이 밝혔습니다. 김 여사를 둘러싼 갖은 의혹을 비롯해 최근 윤 대통령 육성 녹취까지 공개된 대통령 부부 공천개입 논란 등에 대해 직접 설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오늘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공개 요청한 사안에 대해 구체적인 답을 내놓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 대표는 오늘 오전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의에서 명태균 씨 관련 논란에 대해 사과하는 한편, 대통령실과 내각 인적 쇄신, 김건희 여사의 대외 활동 중단 등을 공개 요구하였습니다. 국민들께서 걱정하시는 부분에 대해 대통령께서 솔직하고 소상하게 밝히고 사과를 비롯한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합니다. 당초 윤 대통령은 이달 중순 예정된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와 주요 20개국 G20 정상회의 등 해외 순방 일정을 마친 후 이달 말쯤 입장을 표명하는 방안을 검토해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의 지지율 19%로 사상 최저치를 기록하고 친윤계 내부에서까지 대통령 사과 등 출구 전략 요구가 잇따르는 상황이 기자회견 시기를 전격 앞당겨진 것으로 보입니다. 출구 전략 요구가 잇따르는 상황이 기자회견 시기를 전격 앞당겨진 것으로 보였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그동안 기자회견을 준비해왔고 이왕이면 순방 전 국민께 말씀드리는 기회를 갖는 게 좋겠다는 참모진 의견을 받아들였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또 1문 1답을 통해 국민이 궁금해하는 모든 사안에 소상히 설명드릴 예정이라며 임기 반환점을 맞아 그간의 정부 성과와 더불어 향후 국정 운영 방향을 밝힐 예정이라고 전하였습니다. 경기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